지금 기다리시던 최진영의 비밀 해제, 대외비 여론조사 대방출. 네, 이제 보이실 텐데요. 네, 어, 조금 더 확대를 해드릴까요? 네. 자, 지금 여기 보면은 그 어제 따끈따끈하게 나온 겁니다. 이게 어, 중앙여론조사심의위원회 공포된 결과를 재분석한 것이고, 이번에는 열한 개입니다. 많을 땐 열여덟 개까지, 적을 때는 열한 개까지 되는데요. 삼월 이십구일부터 사월 사일까지 있었던 것을 종합했는 것인데, 이번 주 이슈 같은 경우에는 지난 사월 사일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인용했습니다. 이번 주차 조사에서는 아직 윤 대통령에 대한 파면 선고에 대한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 어, 향후 조기 대선에 모든 관심이 쏠릴 것이며 파면, 그 탄핵이 인용되면은 조기 대선에 대한 모든 부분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한다. 이제부터 이거 엄청 중요한 겁니다. 사실 지난주에 이것보다 더 많은 것들인데 제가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에 대한 의견이라든가 정당에 대한 의견만 말씀드렸었는데, 이제는 이거 계속 흐름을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겁니다. 어, 최 변호사님이 퀄리티가 있으니 한빠들이 망보로 많이들 들어오네요 라고 박정원들이 님이 있는데요. 어, 일단 제가 이걸 올려드리고 더 상세한 것은 저희 그 구독자님들만 볼 수 있는 방에 지금 계속 어, 이걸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봐주시면 좋, 좋은데요. 어, 지금 정당 및 탄핵 정국에 있어서 이 잘 보세요. 아, 이게 참 좀 안타까운 부분인데, 어, 국민의힘 지지율을 한번 봐요. 국민의힘 지지율 보면은 이게 삼십팔 퍼센트에서 삼십칠, 삼십오 퍼센트로 아 진짜 안타깝게도 지금 계속 국민의힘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 반면에 민주당 같은 경우는 어떻죠? 삼십, 사십삼 점 일 퍼센트, 사십이 점 육 퍼센트, 사십삼 점 팔 퍼센트 이 정도로 지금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살짝 상승세를 타고 있는 반면에 국민의힘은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도 보면은 긍정이 사십오 퍼센트에서 사십육 퍼센트 갔다가 지난 사월 첫 주자에, 그러니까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선고 날짜가 정하니까 떨어졌어요. 그러면서 부정에 대한 부분도 이게 늘어났단 말이에요. 이게 왜 이렇죠? 아, 진짜. 아, 정말. 이게 당론으로 결집하지 못했었잖아요. 이게 당, 민주당은 어땠어요? 그냥 재명이가, 아 진짜 지금 이거 생각하면 화딱지가 나가지고 진짜 재명이가 총동원령 내리잖아, 민주당. 그래서 바깥에 나와가지고 천막 당사까지 하는데 이 쌍권총 이, 이 인간들은 아, 그렇게 우리가 얘기를 했는데도 안 나오니까 결국은 윤 대통령에 대한 부정평가도 넘어지고 정당 지지율 떨어지고, 그리고 탄핵 소추에 대한 의견이 이게 보니까 인용, 하, 아, 정말 셀림 똥똥을 뭉쳐야 됩니다. 이게 보면은 여기 돼 있잖아요. 정당 지지도는 민주당이 칠 점 구 퍼센트 차이로 우세하다. 민주당 상승, 국민의힘 하락. 윤 대통령 탄핵됐지만 윤 대통령 지지율은 여, 그 하락, 부정평가 상승, 이게 탄핵에 대한 후유증이고요. 윤 대통령 탄핵 인용도 이게 십이 퍼센트 차이로 탄핵 인용이 높았던 이 부분이 참 결정적인 패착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어, 이제 시각은 과거에서 미래로 가야 됩니다. 이제 오십팔 일, 내일 오십칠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 전체 여권, 자기 대권 적합도를 보시면은 제가 지난번에 이건 계속 말씀을 안 드렸는데 그 흐름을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삼월 삼 주차 같은 경우에 여섯 개의 조사가 있었는데 김문수 후보가 사십, 십사 점 구 퍼센트였다가 삼월 마지막 주에서는 조금 떨어졌어요. 이게 십이 점 구 퍼센트, 사월 첫째 주에는 십이 점 삼 퍼센트로 전체적으로 살짝 하락세입니다. 근데 오세훈 후보 같은 경우에도 오 점 사, 사, 오 점 이, 사 점 오로 여기도 하락세예요. 이준석이는 볼 것도 없고, 아, 진짜 여러분들이 조금 짜증내 하겠지만 여러분들 그래도 우리 한 뚜껑도 한번 읽어는 드리겠습니다. 오, 삼월 셋째 주에 오 점 삼 퍼센트, 삼월 마지막 주에 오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삼월 첫째 주에 오 점 칠 퍼센트 정도로서 오 퍼센트 초중반대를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홍준표 시-, 우리 대구시장님, 홍준표 대구시장이 오 점 오 퍼센트, 오 점 구 퍼센트, 오 점 사 퍼센트로 한동훈이와 홍준표 대구시장의 지지율이 전체적으로 거의 비슷하고 오세훈 시장과 이 세 명이 거의 오 점대 중반으로 지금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이를 한번 보자고요. 이재명이가 삼월 첫째 주 같은 경우에는 사십이 퍼센트, 그리고 삼월 넷째 주 이때가 오, 오 대 삼 내지 사, 사 대 사로 탄핵이 기각이나 각하된다는 의견이 상당히 많았을 때입니다. 그때는 뚝 떨어져 가지고 사실상 사십 퍼센트 초, 삼십 퍼센트로 떨어질 정도였었는데 탄핵 선고 기일이 잡히니까 거꾸로 한 삼 퍼센트 정도 올라갔어요. 저는 다음 주에 어떻게 될지 이 부분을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우리, 어, 댓글을 보면은 네, 논의 <laughs> 예, 이렇게 좀 없애주 신고 좀 많이 해주세요. 한뚜껑은 절대 안 됩니다. 킴님 A란 말씀도 있고요. 이, 어, 그리고 어, 현실적인 방송 시간이 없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뭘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헌법재판소에 있던 전선을 서초동으로 옮겨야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허, 그 대선 전국엔 대선대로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싸움의 전선은 대법원으로 옮겨야 된다니까요.
이명훈님, 정말 제 말씀이 맞습니다. 쉽지 않지만 해야 되는 겁니다. 그것도. 네. 그리고 명태균을 이용해서 날릴 계획이 아닐까요? 이런 얘기가 있고요. 네. 지금 쭉쭉 지금 말씀이 계속 오고 있는데요. 어, 말씀드린 것처럼 어, 전체적으로 범여권 차기 대선 적합도를 봤을 때 여기 보면 조금 더 많은 부분이 있죠. 제가 이 부분을 제가 조금 이거를 조금 제 거를 없애겠습니다. 이거 다 보여드리네. 밑에 추가적으로 있는데 여기까지 공개를 하겠습니다. 범여권 차기 대선 적합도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전체적으로 김문수 후보님이 삼월 셋째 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십 퍼센트, 이십 점 육 퍼센트였다가 삼월 넷째 주에 이십일 점 칠 퍼센트, 그러다가 윤 대통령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봐, 전체로 봤을 때는 십팔 점 삼 퍼센트인데, 와, 여기 보세요. 국민의힘 지지율은 압도적입니다. 김문수 후보가 삼십칠 점 일 퍼센트입니다. 아시다시피 국민의힘 대선 경선 같은 경우에는 예비 경선과 본경선이 있는데 오 대 오 국민의힘 정, 그, 당 지지, 당원 오십 퍼센트 그리고 또 국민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입니다. 이 정도면은 정말 웬만해 가지고는 특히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김문수 후보가 상당한 유리한 자리를 잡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나경원 후보 같은 경우에도 한 삼 퍼센트대 있고, 다만 나경원 의원님 같은 경우에는 사 주차에, 어, 육 점 오 퍼센트, 상당히 그래도 그 대, 그 윤 대통령 탄핵 과정에서, 어, 명확한 입장을 하면서 나경원 의원에 대한 그 지지율도 상당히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 더불어서 안철수 의원은 오히려 지금 국민의힘 지지율에서는 상당히, 어, 한 뭐 전체를 봤을 때는 사 점 오 퍼센트 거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만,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지지율이 상당히, 어, 낮은 그런 부분이 보이고, 오세훈 시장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어, 이, 그 십이 점 육 퍼센트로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상당히 그래도 높은 지지율을, 두 자리 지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원희룡 장관님 같은 경우에도 현직에 있지는 않습니다만 국민의힘 지지율에서는 오 점 육 퍼센트로 보이고 있고, 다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삼 퍼센트 정도의 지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승민 같은 경우에 의외로 높은데 여기는 역선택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별 관심이 없어도 되는 겁니다. 이준석이 같은 경우에는 볼 것도 없고요. 어쨌든, 어, 여기 한동훈 같은 경우에는 한 팔 퍼센트 정도 전후를 보이고 있고, 국민의힘 지지율에서도 한, 어, 십 퍼센트 초반대의 지지율을 보이고 있고, 어, 전체적으로 한동훈, 홍준표 시-, 그 대구시장의 지지율이 전체적으로 비슷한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여기 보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이 십팔 점 삼 퍼센트, 유승민 전 국회의원이 십이 점 사 퍼센트 등으로 나오는데, 그 반면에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어, 김 장관이 삼십칠 퍼센트를 압도적으로 높았다. 그 다음에 한동훈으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을 아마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범야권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왔을 때에 이재명이가 사십 점 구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높았고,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에서도 팔십칠 점 팔 퍼센트로 지금 압도적으로 높은 이런 부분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어, 제가 이제 컴퓨터와 관련해서 이 프로그램을 좀 더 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좀 더 상세한 내용을 보여드릴 수가 있어가지고, 어, 좀 더 좋은 내용을 보여드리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음, 아, 네. 우리 논의 내보냈습니다. 네, 한빠는 당분간 최진녕티비에 들어올 수 없도록 우리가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어, 저희 운영진에서 논의는 나가 놀아라, 예, 나가 놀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네, 우리 피오엘더블유님, 변호사님, 변희재가 밝힌 홍장원 메모, 박선원 가필, 감정 결과, 이거 왜 국민이랑 대, 대통령 측에서 문제를 안 삼는 거죠? 지금 삼을 시간이 없었던 그런 부분도 있는 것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 또한 관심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 같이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딸보다는 한딸들이 많이 나오네요 라고 해, 하는데요. 저희가 팍팍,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아, 진짜 정말 이거 반국가 세력 정말 척결해야 된다라는 생각 여러분들은 다 가지고 있을 것 같고요. 아, 네.